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자, 빼빼로데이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등락률 상위를 좀 많이 찍을 겁니다. 그래서 한 두세 편 정도 나눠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이 여러분들, 그렇죠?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유례없는 상승을 했는데 아주 지지를 잘 해줬습니다. 상승을 한 다음에 목적지는 아마 121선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굉장히 높지만은 일단은 내려오는, 그렇죠, 121선을 만나려면은 한 12,000포인트 정도가 일단은 1차적인 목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굉장히 상승을 잘해줬고요. 이 소비자 물가지수, 그렇죠? 예, CPI라고 하죠. Consumer Price Index인가요? 그렇죠? 예, 그렇죠. 아무튼 잘 이렇게 증시, 그렇죠. 금리를 낮출 수 있는, 금리의 상승을 더디게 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일단은 지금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코스닥 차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죠? 우리가 21선을 기준으로 여기 갭 메우기까지 노리자고 했죠. 근데 오늘 딱 갭을 떠서 시작했어요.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우리가 들고 있는 스윙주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 갭 떠가지고 저항대 밑에, 즉 매물대에서 시작하면은 버리자고 했죠. 그렇죠? 예, 버리자고 했죠. 그래서 주식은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방법도 있지만은 갭 떠서 목적지에서 시작해서 죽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갭 떠서 목적지에서 죽는 놈들은 정리를 하고, 그렇죠? 스윙주 갭을 크게 뜬 것들은요. 그리고 바닥에서 올라가는 것들을 새로이 잡고 오르는 것 팔고를 반복한 날이었습니다. 자, 일단은 갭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들. 갭이 굉장히 크고요. 만약에 내려온다면 여기나 여기 사이를 지지하고, 다시 한 번 더 만약에 지지하고 오른다면은 여기 내려오는 121선을 향해 올라갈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렇죠? 예, 그 금리의 인상폭이 줄어졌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것들이 마냥 뭐 V자로 막 전고점을 향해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원래 다시 올려가려면은 양적 완화나 아니면은 뭐 시장의 파이가 커져야 되고 경제 성장률이 높고, 그렇죠? 이제 여러분들의 연소득도 올라가면서 이 경제 시장의 파이가 올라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럴 가능성이 뭐 아직까지 낮죠. 예, 하지만은 일단은 단기적인 호재거리로서 굉장히 좋은 작용을 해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다시 V자 반등하려면은 뭐 금리도 낮아지고, 그렇죠? 양적 완화도 돈 좀 풀고 경제 성장률도 높아지고 그렇게 해야겠죠. 그렇죠?
자, 상승률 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카카오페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페이는 여러분들 사실 우리가 여기서 여기까지 단타를 쳤었는데 얘가 그렇죠? 예, 추세 상승을 올라오다가 얘가 어떻게 됐어요? 요즘에 유행하는 게 뭐라고 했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61선과 이 전고점을 동시에 돌파하면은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했죠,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아침부터 딱 매매를 했어요. 일단은 뭐 상한가를 가든 말든 이 27% 근처에서 팔았지만은 이 61선과 이 전고점의 매물을 받아둔 걸로 인해 돌파 상승을 강력하게 해준 모습이 보여집니다. 뭐 아주 좋은 뉴스거리가 나왔나 보죠. 일단 전 여기 딱 그렇죠. 여기 음봉머리 여기 매물대 돌파할 때 팔았는데 내일 마이너스에서 시작할 경우에는 그렇죠. 여기 있는 매물대를 지지하고 상머리를 돌파해서 121선까지 가는 게 일단 2차적인 목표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만약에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간다면은 여기에 음봉의 하단이나 여기 음봉의 하단, 여기 음봉의 몸통의 반, 아니면 뭐 한 여기쯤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갭을 크게 뜨는지 아니면은 이 그렇죠. 바닥 근처에서 충분히 상승할 수 있게 지지하고 오른지를 보셔야 되는 자리가 될 듯 합니다. 자, 에프알텍 점상을 갔어요, 여러분들. 예, 점상을 갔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자리는 수익매매 자리라고요. 왜냐? 그렇죠? 예, 이런 자리가 왜 수익매매 자리예요? 자, 요즘에 유행하는 자리가 뭐라고요? 앞에 있던 저점을 깨고 쌍바닥을 찍고 올라오든지, 아니면 앞에 있던 저점을 깨고 올라와서 지지하고 이렇게 올라가든지. 그렇죠? 예, 이런 자리가 유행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 기준점이 어디예요? 여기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를 돌파하는 시점으로부터 121선까지는 사실 들고 갈 수 있는 자리였는데 점상을 가버렸습니다. 자, 내일 볼 수 있는 목표가는 어딘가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이 꼬리의 반, 양봉 윗꼬리의 반과 이 전고점. 만약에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은 거라면 이 상한가의 머리, 그리고 여기 양봉의 머리, 음봉의 상머리, 예, 그렇죠? 양봉의 머리, 그리고 여기, 그렇죠? 예, 더 가면은 여기까지, 아, 이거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예, 여러분들 우리가 봐야 될 건 뭐예요? 매물대. 그렇죠? 예, 매물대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왜 이래? 자, 그렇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세우글로벌. 자, 저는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 이 세우글로벌 같은 경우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앞에 있던 저점을 일부러 깨고 올라와서 지지하던 종목, 이런 것들은 거의 보통 61선이나 121선을 목표로 잡고 매매를 하면 된다. 수익 매매를 하면 된다 했는데, 일단 예, 여러분들 점상을 가져왔습니다. 예, 내일 볼 수 있는 매물대는 어디인가요? 이 두께, 이 사이가 굉장히 지금 강한 매물대고요. 그리고 그 위에는 여기 양봉의 윗꼬리, 그리고 여기, 그리고 더 가면 여기, 그리고 돌파하면 여기, 예, 이쯤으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쉬운 자리였죠. 자, 모비데이즈. 저희 오늘 저도 여러분들도 쉬었지만 이번 주는 여러분들 매수보다 매도를 많이 했죠. 왜냐하면은 수익 매매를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매매를 잘했고 저도 매매를 잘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제가 매매를 한 이유가 뭐예요? 자, 보세요. 큰 상승을 하고 앞에 있는 매물을 다 받아뒀잖아요. 그리고 외봉으로 죽었으니까 당연히 그렇죠? 반등을 노려야 되는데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았으니까 최소한 이 사이가 이놈의 목표가였죠. 그래서 매매를 했는데 상한가를 가버렸습니다. 자, 내일 볼 수 있는 매물대는 어디인가요? 자, 여기 음봉의 머리가 있고요. 여기 양봉의 머리가 있고 여기가 있고, 그렇죠? 그리고 여기 음봉의 몸통의 반 이 정도, 그리고 여기 양봉의 머리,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가 좀 더 음봉의 몸통의 하단이 조금 더 강력하겠죠. 그래서 모비데이즈는 내일 좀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려오면서 여기 매물을 받아뒀기 때문에 잘하면 진짜 121선 상 한번 찍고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자, 1화 같은 경우에는 자, 오늘부터 들고 가는 자리라고 했죠. 왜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이것도 여러분들 딱 보세요. 자, 얘가 21선을 일부러 깨고 올라오면은 당연히 큰 상승을 하겠죠. 그럼 뭐예요? 왜냐하면 이게 개미털기가 되니까. 요즘에 개미털기가 많았죠. 그러면 뭐예요? 왼쪽에 있는 매물을 여기까지 받았으니까 돌파했을 때 여기까지 올라가겠죠. 그래서 오늘 같이 매매하자고 했던 겁니다. 그렇죠? 자, BHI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자, 우리가 같이 매매를 못했지만은, 자, 저는 이거 좀 단타거리로 좀 매매를 했는데, 여러분들 보세요. 자, 갭 떠가지고 어딜 지지하고 올랐어요? 앞에 있던 저점을 지지하고 올랐죠. 그럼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았으니까 딱 보시면 여기를 돌파하고 끝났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종목을 매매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갭을 떠서 앞에 있던 매물대의 저점을 지지하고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는 게 목표였다. 자, 핀테 같은 경우에도 뭐예요? 여러분들 딱 갭 떠서 어떻게 됐어요? 음봉의 하단을 지지하고 올랐죠. 상승의 원리가 똑같죠? 그리고 뭐예요? 내려오면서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는 게 목표가죠. 여기 딱 돌파하고 죽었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이거 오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건 뭐예요? 얘가 상한가를 노리려면은 여기나 여기 기준으로 익절컷을 걸고 더 가는지 봐라고 했죠. 왜냐? 우리가 오전에 매매했었으니까요. 그렇죠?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 일봉상의 목표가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으니까 여기를 돌파하고 끝나주는 모습이 보여지는데, 혹시나 만약에 핀텔의 재도약을 노리려면은 여기 이 사이에 있는 매물대를 안 깨고 다시 한 번 더 돌파해서 여기 음봉의 몸통의 반이나 여기까지 올라가는지 또 봐야 되는 자리가 됐습니다. 자, 아무튼 예, 이것도 내일 그래도 봐야겠죠. 자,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여러분들? 오늘 카카오페이가 대장주였죠. 근데 얘 여러분들 자세히 보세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앞에 있던 저점을 일부러 깨고 올라왔죠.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았으니까 얘는 당연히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갈 수 있는 폭이 어디예요? 최소한 121선이고 여기 갭 메우기까지 올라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음봉의 머리 딱 같죠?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엔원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오늘 매매했죠. 자, 이거 매매한 이유가 뭐예요? 뭐예요? 장대양봉, 도지, 장대양봉이죠. 그렇죠? 그래서 매매한 겁니다. 그래서 어딜 돌파할 때 매매를 했나요?
여길 기준으로 매매했죠. 그렇죠? 왜냐? 얘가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으니까 얘가 더 오르려면 여기를 돌파해서 안 깨야 되죠. 그래서 이 3790원 앞에 있던 음봉의 윗꼬리를 기준으로 우리가 매매를 했다. 자, 크래프톤 같은 경우도 뭐예요? 갭 떠가지고 왼쪽에 있는 매물대의 하단을 지지하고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올랐죠. 예, 그런 거고요. 자, 한국선재는 보지는 못했습니다. 한국선재는 보지는 못했지만은 얘는 충분히 상승할 만했죠. 일단은 스윙의 타점은 어디예요? 앞에 있던 저점을 일부러 깨고 올라온 자리, 여기 포인트가 될 거고요. 그리고 앞에 있던 매물을 여기를 받고 그 매물을 여기까지 받았으니까 얘는 뭐예요? 얘가 상승을 한다면은 음봉로스하고, 그렇죠? 여기 있는 매물대를 돌파하는 기대값으로 여기까지, 최소한 여기까지는 볼 수 있겠죠. 왜냐? 여기 앞에 있는 매물을 받았으니까. 최종적으로 얘가 상승했던 포인트가 어디예요? 여기까지 매물 받았으니까 여기를 딱 돌파해서 끝난 겁니다. 그렇죠? 이거는 만약에 이 종목을 조금 더 들고 싶다라고 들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양봉의 머리 밑가 두 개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럼 여기를 깨지 않는 한에서 다시 한 번 더 여기를 돌파해서 보자고요. 예, 좀 봐야 돼요, 이런 건. 여기까지 오른지 봐야 돼요. 여기나 여기까지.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FNF 홀딩스. 자, 우리 수익 매매 했죠, 여러분들. 어디 기준으로? 여기 기준으로. 그렇죠? 왜냐? 앞에 있던 매물대를 일부러 깨고 올라온 종목이 이렇게 크게 간다 했는데, 오늘 우리가 매매하는 이유는 뭐예요? 갭 떠서 매물대의 상단부를 지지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오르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렇죠? 우리가 매매를 한 겁니다. 그렇죠? 쉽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 우리 이렇게 매매를 잘했습니다. 자, 아무튼 아이고, 그렇죠. 예, 11위까지 찍었네요. 예, 이거는 2부 영상에서 다시 한 번 더 FNF 홀딩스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부 영상은 끝났고요. 코스피 코스닥 상승률 1위에서 10위까지 잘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천천히 보면서 공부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